하고 있는 거야 지금? 벌써 11시간 됐어. 이거 한 판은 이겨야 돼. 이건 이기고 가야 돼 진짜. 라제니? 조진 거야?
빨리 밴 픽 골라, 밴 pick.
밴 픽? 아, 씨발. 씨발, 이 새끼 아이디 몇 개야 이거?
설마.
네 맞습니다. 정신병 있는.
와, 씨, 아싸가오리 지금 저기 있네.
와 진짜 아이디 몇 개세요? 죄송한데. 우리 밴 픽을 심해로 하는 게 어떨까?
정신병 있는 애 쟤 아싸가오리 쟤잖아.
야, 야, 루시오 줘.
어?
뭐야, 야, 너 저 아이디 어디다 두고 일로 왔어?
루시오 줘, 루시오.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야!
금화계정 몇 개야?
야, 이 미친 새끼인데?
아, 비디오 게임이니까 호들갑 떨지 말고 루시오 달라고.
정신병 있으셔 님. <laughs>
아까는 아싸가오리 쓰다가 이번에는 저거 쓰네.
아니 아싸가오리 할 때는 존나 잘하더니만. 그 심해밴 갑시다. 심해밴. 아 루슈밴. 그걸 또 왜 줘 미친 새끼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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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충격탄.
야, 안 주면은 5대6 게임 될 수도 있어.
애쉬도 있다, 애쉬.
아 그건 맞네.
아,
아 이거 잠시만, 5명이니까 이거 조합 생각해봐. 이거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윈디 원탱 투투 하는 게 나아요 이거.
원탱 투투.
뒤에서 밟을 수 있어? 뒤에 밟을 수 있어? 밟아서 어그로 끌었어.
일단 맥클 잡았어. 오케이. 이렇게 살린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오케이, 자. 호그, 호그, 호그.
호구피.
호그 필 까비.
졸라 아프다.
해보자.
야 병장님 조심해 병장님.
호그 갈고리 빠졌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애쉬 정면, 애쉬 정면, 애쉬 정면 피. 애쉬 노스키.
애쉬 정면?
컷 컷 컷.
나이스. 맥클리, 맥클리.
맥클이야 이거. 맥클이야. 쓸데없이 잘리지 마요. 맥호그예요 얘네.
호그 들고, 호그 들고, 호그 맥클리. 오, 이티바 잘 살렸다.
내가 끌려버리네. 어씨. 아 제발 방금 쓸데없이 잘리지 말라니까.
보고 페일했네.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갈고리 빠지고.
야, 애쉬랑 D 다 있어. 애쉬 잡아봐요.
이게 방 안에, 애쉬랑.
제가 저 죽거든요 잘못하면 조금 있으면.
애쉬 커. 야타 보자.
철 뺐어.
아 거점 뺏겼어 이거. 거점 밟아야 돼.
비빌게, 비빌게, 오케이. 호그 잡을까, 호그 잡을까?
잡자.
이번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피, 호그피, 호그피.
호거랑 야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갈고리 빠졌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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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잡겠다. 호그 피기실.
호그 메르시, 호그, 호글벤, 호글벤, 호그피, 호그피, 호커, 호커.
우리 안 할게, 이거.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딱이다. 나이스. 메르시 살린다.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사스가.
맥크리 정면.
사스가. 막타이어님들. 아, 이거 거점 안 뺏겼으면 이거 그냥 무조건 바로 막타였는데, 이거.
어쩔 수 없어.
다음 밴 픽 예고요.
도는 거 조심해봐.
그 심해주세요, 다음 밴 픽.
뭐야, 2층에 밥이.
2층에서 밥 내려왔어. 2층 애쉬.
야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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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트거. 할만해, 할만해.
애쉬 보자. 왼쪽 석양. 석양 머리 한, 석양 피반. 자리야 보자.
아, 나 죽었다, 이거.
자리야 볼 수 있나?
나 죽는다, 이거.
이거 뭐 볼까, 뭐 볼까? 맥크리 볼게, 맥크리 볼게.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네, 좋아요.
다음 심해, 심해. 아, 심해. 심해, 심해. 심해줘. <laughs> 씨발. 좆같은 새끼.
노라고? 알았어, 돈까지 가.
입구, 입구!
어, 씨, 어.
아, 이러면 그냥 3일 하자.
입구요!
3일 하고 밀자, 그냥.
아, 너 게임 참 존나 재밌게 한다.
굉장히 딴 딜은 못해요. 아, 가자, 존슨들 가자.
조심하고, 가자.
메이?
파라. 파라 이거 조심해요.
파라 하늘에.
나이스. 이렇게 이거.
파라피. 아, 파라 딱일인데.
호글밴 누를게.
호그,
호커. 아, 나 터졌어요.
파라
파라
와, 호그,
재웠다, 파라 재웠다, 파라 재웠다.
잔다, 파라 잔다, 파라 잔다. 헤드, 헤드.
파라 지웠다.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3, 2, 1, 헤드.
하나, 둘.
메르시, 메르시 컷. 거점 루슈, 거점 루슈, 거점 루슈. 컷. 나이스. 와, 씨. 할만해, 할만해. 이거 거점 먹으면 유리해요, 우리가 이거. 일단 메카 채워야 돼. 이거 호구 형 빨리 와요. 아, 씨, 이 졸라 아파, 씨.
거점에서 하자.
나이스. 나이스 메이.
거점에서 하자.
파라컷, 나이스.
아, 좋다.
살렸어.
우리 맥크리.
살렸어, 살렸어.
살렸는데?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호커, 호커. 루슈, 루슈. 이거 메르시 못 살리게 할게요, 이거.
파라 살렸다, 파라 살렸다.
아.
애쉬원, 애쉬원.
아, 파라 뒤에.
메르시 피반. 아, 죽겠네. 아, 샀댔네.
뺐다 가자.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끌었어, 포커스, 포커스.
쳐봐.
오호.
아, 오른쪽 제발 애쉬 좀 봐줘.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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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커, 호커.
나 호그 빠졌다. 아, 나.
애쉬 오른쪽에.
거점 밟았어.
밟았어요. 뽕 추가야.
애쉬컷, 애쉬컷, 애쉬컷.
아, 파라 재웠어, 뒤에. 파라.
파라 잡고 와요, 거기.
루슈 피.
다음 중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루슈, 야, 잘릴 것 같아.
벽으로 막아도 될 것 같아.
메이 벽 가르게.
거점 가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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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피, 디바
끌었어, 끌었어.
디바.
애쉬 조심. 오케이, 나이스 벽, 나이스 벽.
어, 뭐야, 디바, 나이스 베이스 했어!
형, 나이스. 와, 센스 지렸다, 진짜.
맥크리 안 보여.
형, 맥형, 아이고.
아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애쉬 살렸어.
안 당하네,
쟤네 애쉬 살렸어.
디바볼게, 디바볼게. 아, 잠깐만.
할만한데?
일단 메카 터쳐놨고.
호야 날아줄게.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씨발! 이 새끼는 바로 신고다, 이 개새끼, 이거. 아씨. 이 새끼는 바로 신고다.
아, 이게.
투컴으로 캐릭.
호텔에서 게임 존나 재밌게 하네, 이 새끼 이거. 어디 갔어, 얘? 어, 누구지? 닉네임 뭐였지?
그거, 저, 팀보 안 들어와 있는 애, 저, YT, 저 머시기, 저거, 은장. YT 머시기.
지금 둠피 들고 있니?
Y?
둠피 들고 있니?
YT 머시기. 적팀은 아싸가오리.
아, 둔피. 아, 오케이, 오케이. YT. 아, 뭘로 신고해야 되지?
그거 게임 불참 해가지고 투컴으로 계정 2개 돌려서 게임 5대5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될걸요?
컴으로 계정